할렐루야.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의 십 절 말씀을 가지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시편은 구약성들의 말씀의 간증이고 기도의 응답이고 찬송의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편은 구약성들의 찬신앙 체험서이며 고백서라고 표현해도 틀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때문에 시편은 예배시에 가장 많이 기록되어지고 찬양되어지는 예배서이기도 합니다. 시편의 일상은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복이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 똑바른 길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똑바른 길로 나간다라는 뜻이 복 있는, 복이라는 뜻입니다. 찾는 목표를 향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정도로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정서는 다릅니다. 우리는 복의 개념은 무명장수, 또 고유간직을 하며 부경화를 누리며 후손이 잘되고 사업이 잘되고 형통하는 것이 복이라고 이렇게 압니다. 하지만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누나 원하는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똑바로 나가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성경의 그 길이 바로 하나님께 순종한 길이고 또 그 길로 행한 자의 모든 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은 성도의 삶에 대해서 두 가지 유형을 말합니다. 하나는 복된 삶이고 하나는 불행한 삶이라는 사실이죠. 전자는 하나님 안에서 사는 의인의 삶이고 후자는 하나님을 떠난 악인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의인의 삶은 영생이지만 악인의 삶은 결국은 멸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시편 일 편에 보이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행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보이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본문 세 가지로 말합니다. 하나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말라. 악인은 도덕적으로 방종하여 타락한 자를 말합니다. 정신적으로 해이하고 인격적으로 결실이 버린 자를 말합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주석학자 텔리치는 도덕적 기준을 잃고 안정치 못한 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은 특정한 죄를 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기준 없이 사는 사람, 의를 대적하는 모든 철학과 사상을 정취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없이 사는 불신자를 가리켜 악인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은 악인은 무엇입니까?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지혜인들이 의인의 중에 들지 못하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악인은 무엇 같았습니까? 바람에 겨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삶은요, 안정하지 못하는 거죠. 정착하지 못하는 삶이 악인의 삶이라는 사실이죠. 어, 이사야 선지자는 오직 악인은 능히 안정치 못하고 그물의 진흙과 더러운 곳을 늘 석호되는 유로하는 바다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덕적인 면에서 가치 기준이 제도 설치를 해서 본능적으로 육의 육적에 지쳐 사는 자를 가리켜 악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 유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유다는 언약의 계획의 순수성을 무시하고 이방 여인과 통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의 사람하고 결혼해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믿음이 그래도 괜찮으니까, 제가 청년 때 보니까요, 그 믿는 사람과 결혼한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믿는 사람과 결혼한 것이 여러분 편안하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과 결혼한 게 편안하겠습니까? 네? 믿는 사람과 결혼한 것이 편한 거죠. 특별히 영적으로 우리가요, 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돼요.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은 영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갈등할 수밖에 없는 거죠. 끊임없이. 왜 영이 하나 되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갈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래서 나는 그 사명이 있으니까 나는 그래도 안 믿는 사람에 가겠다고 하면 갈 수밖에 없는 거지만, 그러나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유다가요, 그 순수한 했던 무시하고 이방인과 결혼합니다. 이래서 유다의 가문에 재난이 시작이 됩니다. 장자가 죽습니다. 기업물을 자를 위해서 당시 형사 칠수의 풍습을 쫓아 대리를 합니다. 당시 풍습은 당연시합니다. 그러나 아들이 죽어나고 또 아들이 살기 위해서 단년치보다는 품행으로 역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막내가 남았잖아요. 근데 아이가 아직 어리거든요. 근데 그 막내가 장성했지만 역시 그를 주지 않는 거죠. 다말에게 줘야 되는데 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떡합니까? 자기가 실수하여도 누굴 범합니까? 며느리 다말을 범하는 그러한 죄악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그 도시들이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꿈꾸는 사람도 똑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훼방합니다. 그리고 더 붙여서 이런 자들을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그것으로 멸망한다고 유다서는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악인의 길을 떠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여 세상들처럼 방종하여 타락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악인의 삶이라는 사실이죠. 또 하나 뭡니까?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죄인이라는 것은 목표에서 비껴난 자, 길을 잘못 들어 엇길로 빠진 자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요구하신 요구에서 비껴난 것을 가리켜 죄라고 말을 합니다. 이 죄는 행동적인 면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반역하는 행위를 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법도를 어깁니다. 목표에서 어긋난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행동적인 면에서 반역자, 불법자, 목표에서 어긋난 자들과 함께 살며 산다라는 거죠. 이 말은 사업이나 어떤 공적인 일에 있어서 그들과 단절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악인들과 공존하는 세상의 삶에서 죄의 길과 같은 그곳에 죄의 길에 서는 것인지 안 들어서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그 길에 서 있는지 살펴서 항상 삶을 조심해야 됩니다. 성경은 악인의 길을 따른 자를 소개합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하이시진조 이 사람들이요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싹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런 길로 물러갔으며 고라의 벽을 쫓아 멸망을 받았도다. 악의 길에 걷는 사람을, 죄의 길에 걷는 사람을 세 개까지 말씀합니다. 가인의 길, 발람의 길, 고라의 길. 이들이 죄의 길이라는 거죠. 근데 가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인은요, 동생을 죽인 자입니다. 동생. 살인한 자죠. 살인자. 그것이 뭡니까? 죄인의 길이라는 거예요. 살인이 죄인의 길이라는 거예요. 또 발람 어떤 자입니까? 뇌물을 받은 자죠. 뇌물. 뇌물. 거짓 선자예요. 일단 뇌물 받고, 그러니까 뇌물 하는 것이 뭡니까? 죄의 길이에요. 죄. 뇌물, 뇌물 받는 것을요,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인들 보세요. 몇 억씩만 받잖아. 심지어 수천억. 그것이 죄인의 길이에요. 고라 어떤 자입니까? 고라는요, 모세를 반역한 자입니다.
모세만 함께 했느냐? 우리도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래서 반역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땅을 열어서 삼켜버리잖아요. 이들이 악인의 길이라는 거죠. 살인의 길, 발람의 길, 뇌물의 길, 하나님의 종을 대여 가져가는 이들, 그것이 뭡니까? 악인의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보이는 사람은 악이, 아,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이 바로 보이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뭡니까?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오만한 자란 어떤 자입니까? 종교적 측면에서 신본주의적으로 사는 삶을 비웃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훼방하는 자를 가리켜 오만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아나무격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해버려요. 하나님 훼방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자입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훼방하는 자, 하나님 업신여겨 하나님의 존재와 주권을 부정하는 오만불사한 자입니다. 자기의 절도하는 독선주의 자들입니다. 그래서 자기 외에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을 가리켜 바로 오만한 자다라는 사실이에요. 자기가 제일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거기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아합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합. 아합의 아버지는 믿음의 가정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근데 아합은 그릇된 길로 가는 거죠. 누구를 아내로 맞이합니까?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이세벨은 우상을 숭배하는 여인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엄청난 어려움이 그늘이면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요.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훼방하면 안 되는 거죠. 마치 소돔과 고모라 성의 롯의 롯의 사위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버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을 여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농담입니까? 하나님의 경고가 우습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의 패망의 구름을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일절에는 따르다, 서다, 앉다. 여러분, 죄가 점점점 부패해가는 거죠. 죄가 생각으로 오염되고 행동으로 실천되고 이제는 인격적 신앙으로 변해가는 것을 말해줍니다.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의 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절 말씀을 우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적극적으로 악인의 길을 물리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떨쳐버리고 일어서서 진리와 구원의 복된 길로 가는 비결이 무엇인가? 이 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이 접근하는 사람이 두 가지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이고 여호와의 율법도 아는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여호와의 율법은 좁게는 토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토라를 가리킵니까? 모세 오경. 또 더 나가면 구약성경, 더 나가면 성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것을 즐거워하라. 성경 우리 영혼의 양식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의 약속한 축복의 보가 뭡니까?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 영혼의 강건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속된 축복을 나의 것 삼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가 즐거워해야 된다라는 거죠. 즐거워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마음이 한 곳에 옹또 쏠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즐거우면 그걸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하죠. 그래도 여러분 말씀이 즐겁습니까? 안 즐겁습니까? 여러분 말씀 즐거워 안 즐거워요? 즐거워야 돼요. 아멘. 그럼 말씀에 관심을 기울여야 되잖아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잖아요. 말씀을 묵상해야 되잖아요. 아멘. 말씀을 즐거워한 자가 보이는 사람이다. 말씀대로 쫓고자 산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도가 하나님 내면적으로 사모하며 사랑하는 것을 가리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할 때 성도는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말씀을 듣는 시간이 즐거운 거죠. 구약 성도들은 주의 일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라. 시편 백십구 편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칠 절에 보게 되면 주의 긍휼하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다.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칠 절에는 주의 말씀 나의 즐거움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예수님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녀를 훈련시키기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다 뭐를 놓습니까? 꿀을 붙여요. 그래서 그걸 먹게 합니다.
꿀을 묻혀서 꿀을 빨아먹도록 해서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도록 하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시편에 보면 십구 편 십 절은 금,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여러분, 만일 여기 금덩이 같은 게 말을 이 컵이 예를 들어 여러분 금덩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같겠습니까? 안 같겠습니까? 같죠. 근데 시편 기자는요, 금보다 더 사모한다. 말씀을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말씀이 즐거워야 돼요. 율법을 즐거워한 자가 됐나라는 거죠. 지혜서인 잠언 이사야 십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서 이와 같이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교회에 분주하면서 성경 말씀을 소홀히 한 사람이 많은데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법을 어떻게 합니까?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죠. 즐거워하라. 언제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까? 주야로 묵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묵상. 주야로 묵상한다. 묵상하는 것은 되새김을 하라는 거죠. 말씀을 늘 되새김하라. 소가 꿀을 먹고 늘 되새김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늘 우리가 묵상하라, 되새김하라. 근데 어떻게? 주야로. 주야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항상, 항상 말씀을 묵상하라. 항상. 또 밤이나 낮이나 말씀을 묵상하라 라는 말입니다. 인생의 밤에 하나님 말씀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에서 빛이 나오고 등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밤에도 역시 말씀을 묵상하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에도 말씀을 묵상해야 되지만 또 어려울 때, 힘들 때도 말씀을 늘 묵상하라. 그러니까 기쁠 때든지 즐거울 때든지 슬플 때든지 늘 말씀을 늘 묵상하라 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십 편 사십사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라, 영원히 지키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독일에 태어나서 성장한 유태계 청년이 이 차 대전 당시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가 되어서 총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 청년이 난 독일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걸 어떻게 증거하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청년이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시니 오직 하나이신 여호와시니. 이 노래는 시편 육 장 배경으로 하는 세마송입니다. 유대인들은 희당에서 세마송 늘 불렀습니다. 늘 어렸을 때 늘 시편 육, 아, 아, 신명 육 장 사 장을 늘 세마송 늘 불렀습니다. 늘. 그래서 이걸 듣고 자랐어요. 이 청년이 세마송 부름으로 목숨을 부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저를 묵상 즐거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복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신심나무처럼 실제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잎새가 마르지 않고 청정합니다. 그 행사가 형통합니다. 그런데 악인의 길을 쫓고 죄의 길에 서고 엄한 자리에 자리에 앉은 자는 무엇 같습니까? 발나는 겨와 같습니다. 악인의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의인의 이제 되지 못합니다. 결국 뭡니까? 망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나 보이는 의인은 하나님께 인정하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말씀이 내 삶의 규범이 되고 내 말씀이 내 인도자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은 맞지 않습니다. 말씀의 중요성을 인정하면서도 말씀을 앞세우고 살아가는 사람은 적습니다. 말씀을 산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이 듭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야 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씀이 그만큼 중요한 사실을 믿는다면 시간이 없고 실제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인생에 가는 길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가야 할 길이 있고 가지 않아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근데 가야 할 길이고 가지 않을 길인데 한 길을 가면 한 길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 미국의 시인 프로스트라는 사람은 그러한 말을 했어요. 가지 않는 길이라는 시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가보지 않는 그 길에 여운을 많이 가진다. 그러면서 아, 내가 그 길을 갔으면 어땠을까? 예를 들어 내가 아, 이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이 사람하고 결혼했으면 내가 어땠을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어, 내가 직장도 어, A라는 직장 내가 계속 지금 다니고 있는데 내가 B라는 직장 갔으면 내가 어땠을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에는 그 영혼을 늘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또는 그 길이 우리에게 유익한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잘못된 길 가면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멸망의 길을 간다라는 거예요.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보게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는 바르나 폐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말을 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명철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기중에 거하리라. 잠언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공의로운 길에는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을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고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 인도한 자는 문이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길을 갖고 있습니까? 가보지 않는 길에 영혼이 난다고 해서 악인의 길을 따르거나 죄인의 길에 서거나 엄한 자리에 앉는다는 길은 무엇입니까? 멸망의 길을 갖는 것입니다. 그는 바람거나는 그것입니다. 천과 지옥으로 분리한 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영원한 죽음에 처하게 됩니다. 은혜에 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가 되어서 복있는 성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들 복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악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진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엄한 자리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밤낮으로 저로 묵상하는 자가 되어서 복된 길을 걸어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